오늘 경제 뉴스 봤어? 모르면 일 분만 투자해. 레벨업 경린이의 일 분 경제 헤드라인. 미국이 왜 우리 환율을 간섭하냐고? 미국은 세계 최고 경제대국이고 달러가 국제 기준 통화거든. 게다가 미국 국내법에 따라 자국 산업과 노동자를 보호하려고 다른 나라들의 환율 정책을 주기적으로 감시하고 보고서를 내도록 되어 있어. 그들의 명분은 바로 공정한 경쟁. 최근 미국 달러 환율이 계속 올랐다는 건 우리나라 화폐 가치가 낮아졌다는 건데 미국 입장에서는 우리나라 제품이 저렴하니 가격 경쟁력이 좋아서 잘 팔려서 상대적으로 미국 기업이 손해본다는 입장이야. 그래서 미국은 미국과의 무역 흑자, 경상수지 흑자 등 몇 가지 기준을 정해놓고 여기에 해당하면 환율 관찰 대상국으로 지정해. 우리나라는 이 두 가지 기준이 커서 다시 들어간 거야. 관찰 대상국 지정은 당장 불이익을 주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너네를 유심히 지켜보고 있다라는 강력한 경고야. 앞으로 미국이 원화 가치를 좀 올려라 하고 압박을 할 수도 있고 관세가 협상 카드가 될 수도 있겠지. 그럼 원달러 환율이 내려갈 수 있다는 전망도 나와. 물론 앞으로 더 지켜봐야 할 부분이야. 어때? 환율 이야기도 이제 좀 감이 와? 다음 레벨업에선 더 재미있는 경제 이야기로 돌아올게.